안녕하세요. 물뿜는 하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기사전기실기 파트 중에서 자동화재 탐지설비, 자탐설비의 축전지 용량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렵지 않고 간단한 문제니까 좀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. 자, 먼저 축전지 용량의 단위는 AH입니다. 여기서 A는 전류의 단위인 암페어고요. 이 H는 시간의 단위인 아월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축전지 용량의 단위는 전류 곱하기 시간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여기 공식, 축전지 용량 구하는 공식을 써놨는데요. 그 전에 중요한 거는, 자, 포인트는 자탐설비는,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감시상태를 60분간 지속한 후 유효하게 10분간 경보할 수 있는 축전지 설비를 설치해야 된다. 그래서 어떤 축전지 설비를 설치해야 된다? 감시상태를 60분, 그 다음에 10분간 경보. 이 문구는 문제에 주어질 수도 있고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데 요즘 추세에서는 절대 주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60분과 이 10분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감시상태 60분, 그 다음에 10분 경보, 이걸 꼭 기억하세요. 자, 두 번째, 축전지 용량 구하는 공식은 단위는 아까 전류 곱하기 시간, 암페어 아월이라고 했죠. 여기 아월이에요. 는. 그래서 이 축전지 용량 구하는 공식은 L분의 1 곱하기 KI인데 L과 KI가 뭔지 알아보겠습니다. 이 L은 용량 저하율입니다. 용량 저하율. 다른 말로 여유율이라고도 하는데 문제 조건에 없을 시는 무시하면 됩니다. 그래서 1 무시니까 L분의 1 자체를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 축전지 용량은 시간이 지날수록 축전지는 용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먼저 좀 여유 있게 좀 용량을 선정해 놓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용량 저하율은 1보다 작습니다. 그래서 1보다 작은 값을 나눠주면은 축전지 용량이 커지겠죠. 그래서 이 용량 저하율은 L분의 1로 구해주면 되고 단위는 없어요. 자, 곱하기 K. 이 K의 단위가 아월입니다. 그래서 K는 용량 환산 시간입니다. 아월로 만들어주기 위한. 그 다음에 I는 소요전류, 암페어입니다. 그래서 L분의 1 KI가 축전 용량 구하는 공식이다. 그러면은 기출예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보시면은 이 테이블이 있고, 그 다음에 자탐의 설비 대상인 수신기와 감지기와 경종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감시전류는 수신기는 3A, 감지기는 2A, 경종은 감시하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없죠. 그 다음에 작동전류, 경보전류는 수신기는 1A, 감지기는 2A, 경종은 3A. 감시전류만 수신기, 감지기에 해당되고, 경보전류, 작동전류는 수신기, 감지기, 경종 셋 다 해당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용량 저하율은 0.9.
조건에 없을 시에는 무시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축전지 용량을 구하려면은 감시 전류에 해당되는 부분의 축전지 용량 먼저 구하고 더하기 경보 전류에 해당되는 축전지 용량을 구해서 두 개를 더해주면은 전체 축전지 용량이 됩니다. 한번 구해 볼게요. 자, 풀이. 자, 먼저 L분의 1 KI죠. 용량 저하율이 0.9이기 때문에 먼저 감시 전류 부분을 구하면은 0.9분의 1 곱하기, 우리는 감시 전류는 감시 상태가 60분이었죠. 60분. 그래서 우리 용량을 한 시간이 아월이기 때문에 분을 시간으로 나눠 바꿔줘야 됩니다. 그래서 60분의 60 곱하기 그 다음에 소요전류 암페어는 두 개를 더해줍니다. 그래서 곱하기 3 더하기 2. 그래서 이쪽 감시 부분을 먼저 구했고요. 더하기 그 다음에 똑같이 용량 저하율이 0.9이기 때문에 0.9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경보 부분은 10분이기 때문에 시간으로 바꿔주면은 60분의 10 곱하기 전류 하나 둘 세 개를 더해주면은 1 더하기 2 더하기 3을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감시전류 부분의 축전지 용량과 경보전류 부분의 축전지 용량을 더해주면은 는 하면 6.67 AH 암페어 아월이 나옵니다. 어렵지 않죠? 그래서 아마 문제에 이 테이블은 주어질 거예요. 아마 이 감시전류와 경보전류에 대해서 이 암페어, 2암페어 다 주어지고 용량 저하율은 주어질 수도 있고 안 주어지면 무시할 수 있다. 그리고 이 키포인트는 아마 주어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감시상태 60분, 그 다음에 경보 10분 해서 그렇기 때문에 용량 저하율은 나눠주고 그 다음에 용량은 시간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60으로 나눠줬고 그 다음에 전류는 다 더해주면 된다. 그래서 감시 부분의 축전지 용량과 경보 부분의 축전 용량을 더해서 전체 축전 용량을 구하면 문제없다. 그래서 요즘에 이 문제가 자주 출제되는 것 같으니까 꼭 기억하시고 다음 실기시험에서 모두 다 맞췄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